광주의 전구공장에서 설비 철거 공사를 하던 노동자들에게 집단으로 수은 중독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독성 물질인 수은이 현장에 방치돼 있었지만 아무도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보도에 김현 기자입니다.
광주 하남산단에 위치한 전구공장. 이곳에서 형광등 제조시설의 철거 작업이 진행된 건 지난 삼월입니다. 당시 피해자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어떠한 보호장비 없이 수은의 무방비로 노출됐습니다. 배관에 남은 수은이 가득했지만 어떠한 위험 표시나 경고도 없었습니다.
처음 목격한 사람들이 수은인지도 몰랐어요. 저는 뭐 공장 직원들도 얘기를 안 해주고요. 아, 이게 수은이구나라고 말한 사람도 없고. 아니, 저도 태어나서 처음 봤으니까요. 수은 말을 해줬어야죠. 전혀 말 안 해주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
피해자들은 사건이 일어난 지 대여섯 달이 지난 뒤에서야 수은이었던 걸 알게 됩니다. 그동안 제대로 일조차 하지 못한 피해자들은 영문도 모른 채 마비와 무기력증에 시달린 겁니다.
오버히팅, 구토, 어지럼증, 현기증, 그 다음에 피부 발진. 처음에 할 때는 엄청 힘들었고요. 서서히 이제 몸이 이제 축적이 되다 보니까 그냥 지금은 그냥 만성 피로예요. 눈도 시력도 엄청 안 좋아지고 철거를 하다 보니까 먼지가 날려서 집에 가서 그럴 것이다. 당연히 그런 줄 알죠. 그래도 아, 공장 뭐 먼지도 많았으니까 그런가 보다.
가장 큰 문제는 어디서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중독됐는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중독 의심 환자로 분류된 피해자만 오십여 명. 산업재해보상 신청자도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 중간에 이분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중간에 어떤 이런 증상들 때문에 그만두고 어, 또 다른 노동자들이 교체되고 이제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해서 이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총 작업에 투입되었던 인원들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데 설, 솔직히 굉장히 더 많을 것으로 어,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외부 유출 정황까지 속속 포착되고 있어 문제는 환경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
영문도 모른 채 수은에 중독돼 신음하는 근로자들 이야기, 최근 씨엠비 보도를 통해 전해드렸습니다. 맹독성 유해 중금속으로 분류되는 수은의 위험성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은 중독 피해자 김모 씨. 검사 당시 김 씨의 몸에서는 정상인에 비해 서른 배가 넘는 수은이 검출됐습니다. 설비 철거 당시 피해자들은 어떠한 보호장비 없이 밀폐된 공간에서 작업했으며 위험물질에 대한 교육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피해자들은 수은을 직접 손에 대기도 했습니다.
수은이 딱 보기 예쁘게 생겼잖아요. 반짝반짝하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동그랗게 돼요. 이렇게 갖고 놀고 밑으로 옮겼다 이렇게 딱 갖고 놀기도 하고 그랬어요. 수은인 줄 알았어도 예를 들어서 그 유해성을 모르잖아요. 아, 수은이 몸에 안 좋구나. 뭐 예를 들어서 석면같이 막, 막 방송에 퍼지고 그러면 금방 알잖아요. 근데 이 수은은 나도 처음 봤고 알 수가 없잖아요. 수은이라고 해도 예를 들어서 아, 그래 수은인가 보다. 갖고 놀고. 그럼, 그럼 공장에서 분명히 수은 문제를 알고 있었고 유해성도 알고 있었을 건데 왜 그런 얘기를 안 해줬을까?
빠르게 흐르는 은이란 뜻의 수은은 전기가 흐른다는 특성 때문에 치아 아말감과 온도계, 형광등과 의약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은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명적인 독성 물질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화된 수은을 사람이 흡입하면 간과 신장 기능이 손상되고 중추신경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심하면 신경마비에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맹독성 위험물질입니다. 이번 피해자들에게도 초기 증상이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그 피부 발진이 다 일어났어요. 피부 발진, 두통, 감기 몸살 같은 증상들이 발생을 했었고, 어, 이제 그 다음에 뭐 불면증, 그다음에 굉장히 뭐 전신적인 무력감, 피로감, 어, 이것, 이것 때문에 좀 일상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정도, 그리고 손이 저리다거나 막 이렇게 시력이 막 떨어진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겼는데요. 이런 증상들은 아무래도 이제 중추신경계의 독성과 관련된 반응입니다.
문제는 이 같은 증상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신경에 영향을 준 수은은 만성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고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어려운 특성상 손상된 신장의 영향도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신경계 쪽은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줘서 우리가 이제 그 술을 먹었을 때 취하는 증상들 있잖아요. 술을 먹었을 때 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어, 그런 유사한 증상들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치매 같은 증상을 일으키기도 하고, 파킨슨 질환 같은 증상을 일으키기도 해요. 그래서 신경 전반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 말초신경계에도 영향을 줘서 손이 뭐 떨린다거나, 어, 이제 신경 운동 기능이라든가 감각 기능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예를 들어서 일시적이면 일시적일 수도 있는데 지속적으로 이 사람한테 남아가지고 이제 장애를 유발할 수가 있다는 게 제일 문제고요. 그리고 이제 신장에 독성이 있는 경우는 이제 신장 기능이 망가지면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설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신, 신장 이식이라든가 이런 문제까지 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아무것도 모른 채 속수무책으로 당한 근로자들. 현재 산업재해 보상을 신청한 피해자는 여덟 명, 그리고 추가 피해자들의 신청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씨엠비 뉴스 김현입니다.
광주 광산구 전구공장에서 수은에 노출된 근로자들이 산업재해 처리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근로복지공단 광산지사는 전구공장 설비 철거 과정에서 수은이 노출돼 중독 증상을 호소한 근로자 네 명에 대해 산업재해 처리를 승인했습니다. 공단은 산재 신청자 여덟 명 중 여섯 명을 우선 심사해 네 명을 승인하고 두 명은 재검사에 들어갔습니다. 또 나머지 두 명에 대해서도 처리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은 누출 사고를 낸 전구업체 대표를 광주시가 고발 조치했습니다. 광주시는 수은이 노출된 공장에서 안전장비 없이 철거 작업을 지시한 전구업체 대표이사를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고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또 건강검진 명령을 받은 마흔아홉 명 이외에 하청업체 근로자 등 서른두 명을 추적 조사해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수은 중독 사태가 일어난 전구회사 주변을 검사한 결과 수은이 주변까지 퍼지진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전구공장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토양과 지하수 관정을 분석한 결과 조사한 모든 곳에서 수은이 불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일 차 조사에 이어 실시한 이 차 조사로서 일 차 조사 결과와 같이 수은은 우려 기준 이내로 확인됐습니다. 하남 산단에서 일어난 최악의 수은 중독 사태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인재였습니다. 이 같은 참사의 이면에는 하도급에 가려진 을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수은중독 사태는 발주처인 국내 최대 전구회사를 제외하고도 네 개 회사가 더 얽혀 있습니다. 하도급에 하도급이 겹겹이 더해져 결국 책임 소재를 따지기 어렵게 되는 이른바 다단계 하도급 구조가 사태를 키운 겁니다. 그런데 이번 수은중독 사태의 경우는 일반적인 하도급 구조와는 또 달랐습니다. 철거 과정에서 나오는 고철값이 끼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발주처인 전구회사는 원청인 토건회사에 일을 맡깁니다. 원청은 고철을 가져가는 조건으로 다음 하청을 만듭니다. 그 하청업체는 또다시 중간업자에게 넘깁니다. 이 중간업체는 차익을 챙긴 뒤 마지막으로 최종업자에게 넘깁니다. 하청업체들은 대금을 받고 일에 착수하는 게 아니라 예상되는 고철 양에 따라 오히려 선급금을 주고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고철로 이익을 보라는 건데 이 과정에서 고철이 예상만큼 나오지 않아 실제 투입된 업체는 일하고도 손해를 봤습니다. 예상 고철량이 중간에 뻥튀기 됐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횡포 속에서 위험물질에 대한 안전관리는 뒷전이었습니다. 복잡한 구조 안에서 서로 책임을 회피한 겁니다.
고철값을 육천만 원 요구를 해요. 고철값을 입금시켜놓고 공사를 해라. 그러니까 고철값을 육천만 원 입금을 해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업체는 이 업체한테 고철을 팔아. 그럼 이 업체가 돈을 또 입금을 해줘. 그러면 이 업체는 여기까지 끝나는 거야. 고철을 팔아버렸으니까. 네. 니들 거니까 이제 니들이 알아서 작업해라. 그런 식이 되는 거지. 네, 그런 것이 이제 다단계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이런 철거할 때 고철을 이렇게 하는 것은 당연한 거였어, 그 당시에는.
마지막 단계의 하청업체는 피해자인 동시에 근로자들의 보상까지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피해는 일파만파인데 책임져야 할 주체는 갑을병정에서 정의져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사상 최악의 집단 수은 중독 사태. 비정한 갑이 놓아버린 생명줄에 노동의 현장엔 을의 눈물만이 남았습니다. 씨엠비 뉴스 김현입니다.
최근 발생한 집단 수은 누출 사고와 관련해 재발 방지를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광주시 노동센터는 십팔 일 광산구 하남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수은 누출 사고로 본 노동자와 시민 안전확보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에선 수은 누출의 발생 원인과 책임 소재 등이 논의됐고 사고 예방 방법과 배상 등에 대해서도 함께 논의됐습니다. 근로자 수은 누출과 관련해 인근 하천을 조사한 결과 하천 오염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지난달부터 열여섯 차례에 걸쳐 사고공장 인근 하천의 수은 오염도를 조사한 결과 모두 불검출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하천 퇴적물에 대해 조사한 결과 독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일 등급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수은이 검출된 공장 우수관로 준설도 완료됐습니다.